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용달 창업을 할 수 있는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은 17년 등록을 해놓은 차량이고요. 차량 전체적으로 완전 무사고에 한 분이서 관리 잘 하시면서 사용을 했던 차량입니다. 17년 등록을 했고 요소수 안 들어가고 28만 킬로를 주행을 했고요. 후방 카메라 있고 하이패스까지 다 들어가져 있는, 그 다음에 타코메타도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. 차량은 나름 관리 잘 하시면서 사용했고 17년도 당시 뽑을 때 풀옵션으로 해서 이 차량을 뽑으셨습니다. 차량은 원래 수출 보내려다가 그래도 수출 보내기 좀 아까워서 저희들이 그냥 영업용 번호판과 함께 같이 입고를 해둔 상태고 지금 위탁 판매로 차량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차량은 최대한 저렴한 가격에 양도양수를 해드리고 있고 지금 이제 3천만 원 중후반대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고요. 지금 용달 번호판은 붙어있는 상태는 보통 3천에 거래가 되고 있고, 저희 부자트럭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7771 차량 검색해 보시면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제원이나 사고 유무표들 다 나와 있습니다. 차량 뒤에 용달용품 다 완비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용달 차량을 창업하신다면 이 차량 권해드리고, 차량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주세요. 지금 현재 개인 용달 번호판 가격은 2,900에서 3,000 사이 거래가 되고 있고요. 임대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지금 400에 월 24만원에서 6만원 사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톤수, 연식, 보험료율에 따라서 금액이 변동이 있고, 보험료율은 뭔지도 여쭤보시는데, 보험료율은 보통 예를 들어서 보험이 300만원이다 기준했을 때 60%짜리는 180에서 160 정도 나오는 거를 보험료율이라고 하고, 임대번호판만 그게 적용이 되고, 첫 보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조건 100%부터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이렇게 1톤들도 보통 자차 빼더라도 첫 보험은, 영업용 차 보험은 100에서 한 200만원 사이 발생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업용 화물차의 모든것을 취급하는 부자트럭이었고요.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이 차량에 관련돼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보시고 저희 부자트럭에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